500만 원짜리 중고차 이거 어때?
뭐지?
싹다리, 싹다리, 싹다리.
그 돈이면 씨! 더 좋은 거 사지.
그럼 K5 어떤데? 어떤데? 이거 어떠냐고?
그 돈이면 씨! 그 돈이면 더 좋고 더 멋진 차를 살 수가 있단 말이지.
어? 저 차 어딨어? 저 차 어디냐고?
자, 그러면 따라와봐. 바로 보여줄게. 싸고 좋은 중고차 저희 차덕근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중고차는 차덕근. 구독과 좋아요. 르노 삼성의 QM5, 그냥 QM5 아니고요, 네오 모델이고요. 제일 최신형이죠. 디젤의 이륜구동 모델 LE 등급을 갖고 태어난 차량입니다. 2015년 등록한 차량이고요. 키로수 매우 짧아요. 11만 킬로 탔습니다. 트렁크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1인 신주차, 렌트 이력 없는 정말 정말 멋진 차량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정품 내비, 보스 사운드까지 완벽한 옵션을 갖춘 QM5 제가 오늘 또 야심차게 준비를 했는데요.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500만원대면 씨!
이 뭔 개소리야!
오직 구독자 한 분께만 599만원, 600만원이 안 되는 돈으로 이 차량 모실 테니까요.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전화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생대야! 차 리뷰하러 가자! 빨리 오너라! 라이트 보시면은
기스 있네? 빠진 것 같은데?
기스 조금 있습니다. 데카는 아니고요. 위에 보면 살짝 그런데 라이트 비추는 데는 이상 없으니까 아무 이상 없는 그냥 타시면 되는 라이트 달려 있습니다.
LED 있네?
LED 맞고요. LED 안개등이 들어있어서 악천후에도 편하게 LED 등 켜시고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 타이어 보겠습니다. 앞 타이어 95% 정도 남아 있고요. 휠기스 조금 있습니다.
아, 좀 있네?
예, 중고차니까요. 자, 뒤쪽 뒤로 가겠습니다.
잘 안 보여.
사이드 스텝이 달려 있습니다. 자, 어우.
오, 튼튼해!
자, 튼튼한 사이드 스텝 달려 있고요. 뒷타이어는 90% 정도 남아 있고요. 휠기스는 살짝 있습니다.
기스 있네?
예, 당연히 중고차니까 기스는 있습니다. 있는데 생활 기스라서 타시는데 무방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잘 열리고요. 뭐지? 자, 성대군, 어우, 잘하는데요.
에이비?
QM5 처음 나왔을 때 이렇게 앉아서 낚시도 하고 캠핑 즐기라고 광고를 했었죠. 정말 튼튼합니다. 렉스턴 스포츠 못지않은 그런 하단 트렁크를 갖고 있어서 여러모로 사용하기 쉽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키, 자키.
자키, 자키.
자키.
자키 있네? 스페어 타이어도 있고요.
자키 있네?
보스 우퍼 있네? 네, 있습니다. 자,
자빠졌네.
실내 들어가시죠. 먼저 탔네?
느려!
아이씨, 반말하고. 버튼 까짐없이 관리가 잘 돼 있고요. 보스 사운드까지 완벽하게 구비가 돼 있네요. 전동 시트가 잘 되는지, 오. 예, 잘 되는 거를 보셨습니다. 자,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1발 시동이네! 자, 핸들도 이상 없고요. 핸들 테스트 합격입니다. VDC 버튼 있고요. 하이패스까지 달려 있습니다. 사실 필요 없이 그냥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니맵 달려 있습니다. 백화 없이 깨끗하게 후방 영상 즐기실 수가 있고요. 에어컨 테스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갑자기 더워졌죠?
빠졌네?
아, 이 기호봉이 까졌는데요. 요거는 제가 손님들 오시기 전까지 완벽하게 바꿔 놓겠습니다. 버튼 시동 빠짐없이 잘 들어가 있고요. 설명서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까지 달려 있어서 편안하게 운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거리 운행할 때 편하시겠죠? 키도 두 개 있어서 1인 신주차의 위험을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토파킹까지 달려 있고요. 에어컨이 시원하게 나오니까 생대군이 눈 뜨고 자는 것 같습니다. 위를 보는 거였군요. 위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너무 멋진 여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특이한 점은 다른 차는 없는 이런 버튼이 있죠. 이게 뭘까요?
안 보여. 아,
봤어? 아, 도망가지 마. 나 안 때려. 필러 쪽에 송풍구가 있어요. 그래서 뒤쪽 분도 시원한 바람을 바로 맞게끔 뒤에도 송풍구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줄 같은 게 있죠? 예, 여기도 있고요.
어디?
여기, 여기. 근데 여기 있어.
아, 예.
아, 새끼 반말.
어이가 없네, 개새끼.
이 줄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당겼습니다. 거기도 한번 봐봐, 여기.
어디, 어디?
무슨 갈고리 같은 거 있죠? 예, 결혼 반지 아니고요.
구멍이
어우, 괜찮아?
오.
자, 이렇게 하시면 차박 가능하니까 되게 좋답니다.
오. 좋은데?
작긴 하지만 할 수는 있다. 차박 가능합니다. 자, 다용도로 쓸 수가 있고요. 생대야, 아, 내려 이제 엔딩 찍게.
가성비 좋은 QM5 차량 보셨습니다. 애기들 첫차, 사모님용 세컨 카, 단거리 캠핑용 차박용으로 쓸 수 있는 정말 다목적인 용도를 갖고 있는 QM5였고요. 오직 구독자 여러분 한 분께만 599만원까지 드릴 수 있으니까요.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전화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아직 안 끝났어. 일로 안 와.